자, 초대석 초대자분도 준비가 됐다고 합니다. 오늘 초대석 어떤 분이 오실지 한번 맞춰보는 시간 잠깐 한 30초 정도 가져볼까요? 다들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알타리 작가님, 고양이님, 아니면 뭐 대회장이었던 스파이럴 캐치 여러분? <laughs> 월려 고양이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초대석, 특별 초대석 참여하시는 분은 저희 치프 디렉터 지지투님입니다. 자, 그러면은 통화를 한번 연결해 볼게요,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리 어떤가요? <laughs> 왜 채팅창 메달화로 도배되는 거야? 이미 정체를 까고 시작했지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매들고 싶어가지고 안달이 난 <laughs> 루멘콘덴서 치프 디렉터 지지 들어갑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후! 오늘 진행을 제가 준비한 질문 몇 가지를 드리고 그 다음에 중간에 한번 여러분들 질문 중에 추려서 하고요.
네.
한번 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전에 한마디. 저 아직 몬헌 시작도 못했어요.
<laughs>
저 아직 몬헌 시작도 못했습니다.
그러면은 미리 질문하지 않은 질문 하나. 본인 몬헌하시면 어떤 무기로 시작하시나요?
월드 때는 한 손검을 많이 썼습니다. 한 손검. 그런데 이번에는 베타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차지X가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차지X를 주력으로 해볼까 합니다.
질문지 준비 드린 것 중 하나가 첫 번째, 카드 이미지 중에서 몇몇 개 레비딜루전의 패러디적인 이미지도 있지만 격투 게임이나 일부 요소들을 패러디한 그림이 상당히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꽤나 많죠.
이것이 노린 것인지 아닌 것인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아, 부분권 나온 김에 한번 물어볼까요?
네.
부분권 정말 그 236 오른손이 맞나요?
<laughs>
<laughs>
그 부분권이요? 부분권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부분권을 이제 모티브로 만들지는 않았습니다. 부분권을 모티브로 만들지 않았는데, 만들다 보니까 분권처럼 돼버렸더라고요. 그러니까 원래 디자인 자체는 제가 분권을 주문하지 않았어요. 근데 부분권? 중단이네? 오케이 오케이 하면서 그렇게 비슷하게 돼버린 거죠.
그런 개발비하가. 자,
폭주라기보다는 만들다 보니까 어라?
<laughs>
아다리가 맞네 싶은 거죠. 네.
그러면은 또 뭐가 있을까요? 기억나시는 거 혹시 몇 개 있나요?
제일 대표적인 거라고 한다면은 미라클님도 아주 자주 쓰시는 데이피가 있죠. 데이피 중에서 템페스트 플레임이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아, 템페스트 플레이. 저기 적혀있죠? 네. <laughs> Flavor text에.
네. <laughs> 스트리트 파이터의 가일의 Somersault Kick을 모티브로 만든 기술이기도 하고요. Flavor text도 적혀있고 효과도 가일의 Somersault Kick의 EX 버전이라고 하죠. 좀 더 강화된 버전을 모티브로 만들었습니다.
아, 그쵸.
이제 하단을 전부 다 회피한다던가 상단의 무적이라던가 그런 것. 그리고 이것도 아마 여러분들이 그럴듯하다고 생각하셨을 것 같은데 하오의 연락 있죠.
아, 10속도 중단 기술이죠.
네, 열랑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스트리트 파이터의 백열각을 좀 모티브로 했습니다.
춘리의 대표 트레이드 마크 기술.
네. 발차기를 여러 번 다다닥 치는 그거 있죠. 그리고 같은 춘리 모티브로 만든 기술이 린의 대철 형태와 타오의 선룡각, 춘리 이제 spinning bird kick이라고 하는 이제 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기술이 있긴 합니다.
아, 그쵸.
네.
아, 가드하는 영상. 아, 네, 맞습니다.
예예예. 그 reversal guard 하는 그거.
우리 다이고 씨의 인생 경기로 뽑히는 그 장면이죠. 스트리트 룰도 모티브인가요?
아, 네, 맞습니다. 스트리트룰가 이제 니아의 라이 레피 러쉬라는 기술이 있죠. 그것 또한 조조 시리즈의 그 모티브입니다. 조조 시리즈에 이제 러쉬가 있죠. 오라오라라던가 도라라라던가.
그쵸.
데리피의 스트리트 룰 텍스트를 보시면은 조조 1부의 유명한 대사가 있죠. 네가 올 때까지 때리는 걸 멈추지 않겠어. 그 효과 자체도 연타죠. 그 외에는 이제 격투 게임 모티브는 아닙니다만 리타의 약속된 승리를 위하라는 기술이 그 페이트 시리즈의 엑스칼리버를 모티브로 했습니다. 예.
그쵸. 이 이름부터가 이미 모티브의 향기가 나던 그 기술이죠. 실제로 유저분들도 많이 엑스칼리버라고 부르시더라고요.
에피님, 예, 이제 리타를 그리신 일러스트레이터 분께서 딱 자료를 요구하셨을 때, 아, 페이트 시리즈의 엑스칼리버를 보시고 그 느낌대로 그려주세요 하고 이제 부탁을 드렸었거든요. 혹시 그 외에도 아, 이건 이거 아닌가 싶은 것이 있을까요?
제가 볼 때는 역시, 블랑 아다지오. 맞죠. 이제 블랑 아다지오는 좀 잘 보였죠.
네, 맞습니다.
네. 슬레이어의 그 흉악한 EHS.
슬레이어 참 <laughs> 강력하죠. 네.
하지만 저희 이제 블랑 아다지오는 그렇게 흉악한 기술은 아니라는 거.
성능까지 다 왔으면은 아마 비올라가 지금 하단에서 대적할 캐릭터가 없지 않았을까.
<laughs> 슬슬 다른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일부 캐릭터들 이제 캐릭터의 설정과 캐릭터의 실제 기믹이 어우러지게끔 설계가 돼 있다고 보는데요.
네. 네네.
린이 자신의 기술을 불태우면서 이제 싸우는 불인 것처럼 브레이크를 시킨다던가 한 게 있는데, 요한의 경우에는 어떤 건가요?
네, 요한의 경우는 아직 여러분들께 이제 공식적으로 나온 캐릭터 시트가 없어서 요한이 이제 이게 뭔지 조금 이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요한의 능력은 예지의 루멘입니다. 예지의 루멘, 미래를 보는 능력이에요. 요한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에 캐릭터를 만들 때부터 아, 이 캐릭터는 미래를 보는 능력이 있으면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상대 패를 까서 보는 것 자체를 이제 메인 기획으로 삼았던 캐릭터고요. 그래서 이제 상대 패를 맞추면은 큰 메리트를 얻는 캐릭터로 설계를 했었습니다, 처음부터. 예, 그리고 이 캐릭터가 예지를 왜 세 번밖에 못 쓰냐 이제 하는 질문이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 요한이라는 캐릭터 자체가 예지 능력 자체를 약간 좀, 그러니까 본인 능력이지만 별로 안 좋아하는 캐릭터로 이제 설정을 하고 있거든요. 예지로 본 미래가 고정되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가까운 미래만 본다라는 설정으로 세 번만 쓸 수 있도록 이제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왜 처음부터 세 개가 아니라 두 개를 줬다가 체력을 줄여주면 한 개를 더 주냐 하면은, 위험에 처하면은 멋대로 발동한다는 설정 뒷설정이 또 있어요. 목숨 이용할 때는 살아야 되니까 이제 생존 본능 같은 걸로 발동한 그런 느낌이죠. 그 외에도 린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불꽃을 모티브로 해서 자기 자원을 와라락 태워서 당장 이득을 보는 캐릭터로 설계를 했고요. 게임 플레이적으로 좀 참고를 많이 했던 것이 매직 더 게더링의 레드번 덱이라는 덱이 있는데 자기 자원을 싸그리 태워가지고 한 방 쾅 꽂고 이기면 이기는 거고 지면 지는 게 그런 덱이 있어요.
옷도 불에 타나요? 라고 했는데 어떤가요? 린의 옷 소재 내열 제재인가요? <laughs>
그 부분에 대해서는 비밀로 하겠습니다. 만화 특유의 불꽃 능력자들은 자기 이제 옷 같은 거는 안 태우죠, 보통.
그쵸. 떨어지지 않는 모자라던가.
그 외에도 타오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만들 때. 타오의 초회 평가 중에서 텍스트가 너무 많다 하는 얘기가 참 많았는데,
맞아요. 이제 8개 엔진의 텍스트량을 보고 살며시 이제 뒷걸음질 치시는 분들도 있었고.
일단은 제가 타오를 만들 때 텍스트를 줄이는 능력이 약간 부족했던 점도 있었고요. 지금 쓴다면 조금 더 이제 깔끔하게 썼겠죠. 타오 이제 아버지신 알타리님께서 이제 그분도 굉장히 욕심이 많으신 분이시거든요. 저와 알타리 작가님 두 분이서 이제 머리를 맞대면서 어떻게 만들까요? 이러고 있을 때 굉장히 많은 아이디어를 주셨어요. 두 번째 캐릭터, 이제 야심차게 준비한 캐릭터니까 잘 만들려고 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텍스트도 길어지고 성능도 이제 Miraclest님께서 이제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타오가 이제 성능상 발톱이 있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쵸. 발톱이 아니라 소울클로를 장착한 느낌의 굉장한 파괴력이 있었죠.
그런 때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애를 먹었었죠, 조정하는데. 보시면은 초기 타워의 기술들은 각각 음, 양 상태에 대항하는 기술들이 효과가 있는데 최근엔 그런 게 잘 없어요. 이제 그 이유가 뭐냐면은 가지치기를 한 거죠.
확실히 그렇네요.
타워의 성능적 방향성도 조화를 잘 키도록 많이 바뀌었었고 처음에는 욕심이 좀 많았죠.
어찌 보면은 변신 캐릭터라고도 할 수 있는 캐릭터니까 좀 더 그점에 포커싱이 맞춰져야 변신하는 것만으로도 이제 하나의 재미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쪽을 많이 염두에 두신 걸 많이 느꼈습니다.
그렇죠. 이 캐릭터의 개발 비화가 궁금하다 하시는 게 있으실까요?
대부분의 이야기는 또 이제 푸해서 루트의 디자인 그리고 레브 얘기해 주시네요. 루트의 디자인은 저는 이제 그렇게 보거든요. 루트가 3단 진화를 거쳤다라고 보는데 초기의 루트하고 올인 차지를 걸어 빨간 번개가 나온 루트, 스톰브링거에서 나온 그 약간 반신화된 듯한 느낌의 루트가 있는데 이 부분은 어떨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루트는 성장형 주인공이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나루토라는 만화가 있죠. 나루토의 아직 초등학생쯤 됐었던 버전, 아직 주황 색깔 그 저지를 입고 있던 시절과 그리고 질풍전 시절 다르죠. 그 차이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성장을 했다라는 느낌으로.
그리고 이제는 거의 변신에 가까운 모습으로 나오는 게 이제 스톰브링거 정도가 되겠네요.
네. 그래서 이제 브링거부터는 약간 이제 닌자 대전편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괭이를 깨먹는구나.
아, 곡괭이. 아무래도 루트 설정 자체가 최대 출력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거를 버틸 수 있으면 무기가 잘 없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성장형 주인공답게 고점이 높게 찍힌다라는 거군요.
네, 그리고 아직 루트는 완전히 자기 능력을 컨트롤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더 성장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전에 채팅창에 거의 반쯤을 채웠던 레브 한번 얘기 들어볼게요.
레브의 개발 비하, 이 레브를 어디까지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네요.
레브는 사실 디자인 검수를 따로 받으셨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디자인 검수라고 할까요? 검수라고 하기에는 좀 다른 느낌인데, 요청사항을 제가 받았고, 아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몇 가지 안을 드린 다음에 그 초기 안 중에서 저희 후원자분께서 이게 좋아요 했던 거를 제가 그린 거였습니다.
요청사항인가요? 핵심적인 요청사항이 뭐가 있었을까요?
먼저 슬렌더, 의수, 그리고 이제 레브라는 이름을 쓸 것, 그리고 까마귀 모티브를 쓸 것.
슬렌더, 의수. 이름까지 정말 디테일하게 나왔고 실제로 인기가 상당한 편이죠. 레브도 나름.
네, 정말 감사한 이제 일이죠.
누가 지금 도네이션으로 싸우고 있어. <laughs> 누굴 매달아. 여긴 내 방송이야.
아, 매달 거면은 이제 예약을 받으세요. 예약 받으세요. <laughs> 아, 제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예약을 받겠습니다.
매다는 것도 예약제인가요?
네네.
이자벨 관련된 얘기를 안 할 수 없겠죠?
아, 여기서 이제 짚고 넘어가야 되죠. 이자벨이 아닙니다. 이제벨입니다.
이제벨이군요. 얼핏 보기에는 뒤에 거미줄도 있고 약간의 송곳니도 튀어나온 게 흡혈귀도 같은데 이제벨의 어느 정도 컨셉이나 세계관적인 설정이 잡혀 있을까요?
이제벨이라는 캐릭터의 발의가 나온 것 자체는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작년 여름 정도.
작년 여름.
네, 이제 그때는 이제벨이라는 이제 이름도 없었고 그냥 악역 캐릭터 하나 만들어보자 해서 얘기가 나왔었고요. 이제 그렇게 막 얘기를 하다가 결국 남은 키워드들이 마담, 피, 디자이너, 흡혈귀였습니다.
디자이너 흡혈귀.
네, 그렇게 이제 디자인 안들이 나오고 막 회의를 하면서 이번에는 그 루멘 콘덴서가 보여줄 수 있는 최대 크기, 자, 무슨 크기인지 말씀을 안 드릴게요. 작업팀 모두가 정말 열심히 회의를 했었죠, 그때.
맞아요. 사실 바이오 하자드 시리즈에 이제 그 친구도 많이 떠올라오기도 했는데, 네.
그렇죠. 키가 크죠. 네, 키가 크죠. 여하튼 그렇게 네.
그렇다면은 드디어 이제 사람이 아닌 캐릭터가 되는 건가요?
그 부분은 제가 아직 말씀드리긴 조금 빠르고요. 이제벨 같은 경우에는 사람은 아닙니다. 네, 사람은 아닙니다.
사람이 아니다.
인간 사회에 녹아들어서 사람이 아니란 것을 숨기고 있는 악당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람 사이에 숨어있는 일종의 비인간 캐릭터.
고전 문학 중에서 드라큘라 백작이라고 아시죠? 여러분들. 많은 흡혈귀 캐릭터 이제 원조라고 불리는 캐릭터인데 작중 내에서 드라큘라 백작이 흡혈귀인 것을 아는 사람이 없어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자기 정체를 숨기고 사회에 암약하는 악의 여간부 같은 느낌을 생각하시면 이제 이제벨에 맞지 않나 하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벨의 인간 사회적인 직업이나 그런 것도 나중에 공개해 주시는 거죠?
그 부분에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제벨 같은 경우는 아주 유명한 디자이너고요.
오,
자기 밑에 많은 이제 부하라고 할까요? 제자들은 많지 않지만 이제 부리는 사람들 많죠.
유명 디자이너겠군요. 그렇다면은
네, 맞습니다. 유명한 디자이너고요. 약간 향락 같은 걸 즐기는 이미지로 잘 알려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가구라던가 그런 게 좀 이제 그려져 있을 건데 좀 돈이 많은 캐릭터예요. 네.
역시 그런 리치한 분위기가 디자이너라는 키워드랑 굉장히 어울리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당연히 이 친구도 저희 게임에 나오는 캐릭터인 만큼 특수 능력이 있는데, 아까 저희가 남은 키워드, 그러니까 중요 키워드 중에서 피라는 키워드가 있었죠.
아, 네, 그쵸.
자, 피에 관련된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임 플레이도 그 피와 관련된 게임 플레이를 하고요. 자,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여기까지.
치프 디렉터로서 이제 루멘이 대박을 쳤을 때, 사실 이제 카드 게임의 판도가 거의 원피스가 나오기 전에는 유희왕 매직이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원피스가 치고 올라오는 추세였는데, 저희 루멘이 원피스 카드 게임 그 파장력을 가져서 대박을 쳤을 때 가장 하고 싶은 것 있으신가요?
맞죠? 오, 페이트 그랜드 오더라는 게임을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페이트 그랜드 오더에 나온 이제 이벤트들이 새롭게 나올 때마다 이제 굉장히 고퀄리티의 PV를 만들어줘요. 팩마다 그런 퀄리티의 PV를 만드는 것이 제 꿈입니다.
그렇죠. 사실 유희왕 같은 데서도 팩이 나올 때마다 이런저런 PV들이 나오기도 했었죠. 최고급 퀄리티로 그런 거를.
네, 이제 대박이 났단 말이죠. 대박이 났다면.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 최애가 움직입니다.
와, 움직이는 이미지.
굉장히 화려한 액션씬 하고 있어요. 자, 이제
당장 아까 얘기해줬던 스톰브링거만 애니메이션화 연출로 나와도 굉장히 멋있을 것 같네요.
루트가 스톰브링을 시전하면서 내가 널 박살내주겠어! 하는 그 대사를 전문성가 녹음해가지고 PV로 나옵니다.
그러면은 안 팔리던 루트스트까지 싹 다 팔 수 있겠는데요? <laughs>
<laughs> 이제 생각만 해도 굉장히 멋있지 않습니까?
그쵸. 머리 색감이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저도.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신팩이 나올 때마다 그런 고퀄리티 PV에 나오면은 아주 관심 없던 사람들도 눈이 돌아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욕심을 언젠가 꼭 이루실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활동할 거고, 지투님도 파이팅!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통화는 여기서 종료할게요. 지투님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언제나 행복하세요. <laughs>
수고하세요.